사람들은 말합니다. 메이플랜드에서 전사를 할 거면 검을 들라고, 팔라딘을 할 거면 그냥 다른 직업을 알아보라고 말이죠. 모두가 효율을 따질 때 누군가는 낭만을 쫓습니다. 메이플랜드에서 가장 인기 없는 직업 팔라딘. 게다가 남들 다 쓰는 검 대신 둔기를 든 무자본 전사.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거 자학 아니냐고. 하지만 저는 궁금했습니다. 남들이 가지 않는 이 길에 정말 희망은 없는 걸까? 닉네임은 둔기 좋나요? 오늘 저는 0메소로 시작해 아무의 도움도 받지 않고 오직 제 힘으로 2차 전직 페이지까지 도달해 보려 합니다. 제 무모한 증명이 지금 시작됩니다. 우선 튜토리얼을 깨며 8레벨을 달성했죠. 리스 항구로 떠나기 전 제 운명을 시험할 퀘스트가 찾아왔습니다. 후르츠 dagger면 축칼, 도루크 dagger면 망캐라는 메른의 미신. 결과는 다행히 축캐 판정입니다. 후르츠 dagger를 들고 리스 항구를 거쳐 페리온에 도착했습니다. 스텀프를 잡으며 9레벨, 페티트 퀘스트로 10레벨, 드디어 1차 전직을 완료했습니다. 전사 무기까지 장착하니 이제야 진짜 모험이 시작된 기분입니다. 원래라면 11레벨엔 세계여행 태국 수호대 퀘스트를 가는 게 국룰입니다. 하지만 저에겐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동에 필요한 3,000 메소조차 없었다는 거죠. 결국 저는 기본 공격으로 스텀프를 잡기로 합니다. 전사의 수련 퀘스트를 병행하며 물약을 모으고 12레벨이 되어서야 겨우 태국행 티켓을 끊었습니다. 퀘스트 완료 후 13레벨 달성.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공격력 상승의 기회까지 잡았죠. 그런데 마을에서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한 고렙 썬콜분이 루돌프 몬스터를 이용해 저를 죽이려 하더군요. 무자본 뉴비에게는 너무나 가혹한 사례였습니다. 조용히 채널을 옮겨 나뭇가지를 판매하는데 이번엔 정반대의 일이 벌어집니다. 나뭇가지를 구매하신 궁수님께서 아무 말 없이 훈지를 해주신 겁니다. 죽이려는 자와 도우려는 자, 1분 사이에 메이플랜드의 극과 극을 보았습니다. 정말 감사했지만 노훈지 컨셉을 위해 이 돈은 택배함에 고이 모셔두었습니다. 영상이 올라간 후 정말 필요한 분께 대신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꾸준히 나뭇가지를 팔아모은 5만 메소, 15레벨 헬멧과 방패를 맞추고 돼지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10분 만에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집니다. 사냥터 바닥에 떨어진 나무 망치. 돈이 아까워 사지 못했던 그 둔기가 제 눈앞에 나타난 겁니다. 장착하고 휘두른 첫방, 돼지가 그대로 비명횡사합니다. 이래도 둔기 안 할 거야? 라고 게임이 묻는 것 같더군요. 그렇게 저는 둔기와 함께 15레벨을 달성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위해 이벤트 맵으로 이동했으나 NPC를 찾지 못해 한참 헤매던 중 저에게 한 줄기 빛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팔라딘 선배님이었죠. 제 닉네임을 보고 페이지 후배라며 직접 스킬까지 보여주고 훈지까지 해주시려는 모습에 가슴이 웅장해졌습니다. 선배님의 훈지 제안은 정중히 거절했지만 감사한 마음에 올려드린 인기도가 뜻밖의 수입이 되었습니다. 인기도 값을 받게 되면서 얼떨결에 인기도 판매로 물약 값을 벌게 된 거죠. 선배님, 꼭 커서 돌아오겠습니다. 그런데 퀘스트 보상으로 헬멧을 받으니 아까 산 헬멧이 쓸모없어진 건 좀 뼈아프네요. 물약을 아끼려 슬라임 굴에서 16레벨을 찍고 17레벨을 달성 후 무기와 방어구도 새로 장착하고 새로운 스킬인 Iron Body도 찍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선택이 나중에 커다란 후회가 될 거란 걸 생각하지 못했죠. 인기도를 구매한다는 고학을 보고 일본에서 인기도를 판 돈으로 목욕 타월까지 맞췄습니다. 새로운 무기와 방어구로 다시 돼지를 잡으며 18레벨을 달성하고 운 좋게 아이템도 하나 먹었네요. 힘 일상이지만 구매자가 없어 상점에 팔아주었습니다. 이제 좀 강해졌나 싶어 추락주의로 향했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화면을 가득 채우는 미스, 명중률의 벽이었습니다. 결국 명사수의 알약으로 첫 도핑을 시작했습니다. 확실히 돈을 쓰니 사냥이 훨씬 쾌적해지네요. 겨우 사냥을 이어가던 중 만난 도적 유저와의 파티 사냥. 옆에서 몬스터를 녹여버리는 도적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전사가 약한 걸까? 내가 약한 걸까? 같이 사냥하는 게 오히려 민폐 같아 결국 도망가기로 합니다. 도망간 후 spec up을 위해 공격력 루돌프코 강화를 도전했지만 자괴감을 뒤로하고 다시 돼지를 잡아 19레벨을 달성. 이후 인기도 판매와 물약을 구매 후 다시 추락주의에서 전사님과 파티 사냥을 하여 20레벨을 달성하며 사각 망치를 들고 새로운 사냥터를 찾기 위해 만지의 퀘스트도 완료하고 아리안트 지역으로 넘어갔지만 너무 이른 레벨에 온 건지 도저히 사냥이 불가능하여 선배님들의 말씀대로 개미굴로 향했습니다. 개미굴의 속도는 신세계였습니다. 6인 파티의 화력에 경험치 쿠폰까지 더해지니 레벨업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21, 22, 23, 순식간에 25레벨을 달성했죠. 진작 여기 올 걸 하는 후회가 들 정도였습니다. 이제 다음 관문은 무자본의 희망, 커닝시티 파티 퀘스트입니다. 하지만 전세계는 입장권이나 다름없는 명중률이 문제였습니다. 전사를 잘 안 받아주는 커닝 파퀘, 명중률 10을 올려주는 돼지도감이 절실했지만 매물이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직접 퀘스트를 깨기로 했습니다. 후르츠 대거 때처럼 확률의 모든 걸 걸었습니다. 퀘스트 클리어는 인터넷 검색을 바탕으로 그대로 따라서 진행하였습니다. 별로 어려운 퀘스트가 아니라 한번 보시고 클리어해서 돼지도감을 노려보는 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만약 실패하면 파괴는 포기한다는 마음으로 보상을 확인한 순간 성공입니다. 운명의 여신은 아직 둔기 전사의 편이었습니다. 돼지도감을 들고 입성한 커닝 파괴. 하지만 실전은 가혹했습니다. 몬스터에게 박히는 처참한 데미지. 파티원들에게 미안한 마음에 저는 가장 귀찮은 발판 업무를 자처했습니다. 딜은 못 넣어도 성실함으로 승부했죠. 첫 보상으로 받은 상해 방어력 주문서 10%. 시작이 좋습니다. 전사가 너무 약하단 한탄을 해보지만 마법사님의 따뜻한 위로를 받으며 판을 거듭했지만 58, 전방, 나사, 레벨업, 맑은 물을 얻으며 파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모은 돈으로 덱 장갑도 15만 메소에 하나 구매해주었고 파티 퀘스트로 먹은 10% 주문서를 모두 팔아주니 어느새 90만 메소가 모여 있었습니다. 괜히 커닝 파괴가 무자본의 희망이 아니었네요. 다시 새로운 파티를 구해서 커닝 파괴를 진행했고 역시나 처참한 데미지를 보며 발판 업무를 자처했습니다. 그런데 저번 파티에서 만나지도 못했던 킹슬라임, 괜히 보스가 아니었습니다. 저렙으로만 구성된 파티의 제대로 된 보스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힘들게 클리어한 첫 보상은 레드 크로스링을 얻었는데 옆 파티원이 전민 10%를 연달아 먹는 걸 보며 배가 아픈 건 어쩔 수 없더군요. 아무튼 축하를 해주며 파티를 이어갔고 오리알콘, 강철, 에메랄드 귀걸이, 에메랄드 하의 방어력 주문서, 은혜 원석을 먹는 동안 다른 팀원이 또 전민을 먹게 되었고 마지막 판을 하기로 하는데 절대 배가 아파서 그런 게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열심히 킹 슬라임을 함께 잡아주고 받은 마지막 보상은 파란 포션 100개. 결국 전민 주문서는 얻지 못한 차에 커닝 파괴를 마무리합니다. 커닝 파괴 주문서를 정리하니 전재산이 어느덧 100만 메소를 넘었습니다. 50만 메소를 투자해 돼지도감에 주문서 7장을 발라 공격력을 높이고 이벤트 달팽이로 펫까지 얻어주고 새로운 전사들의 성지 사일지대에 도착했습니다. 일자맵에서 쏟아지는 몬스터들, 다수기가 있는 전세계 이곳은 천국이었습니다. 경험치 쿠폰을 태우며 순식간에 28, 29 레벨을 달성하고 물약을 보충한 후 그리고 대망의 30레벨을 달성했습니다. 곧장 페리온으로 달려가 전직 교관을 만났습니다. 2차 전직 퀘스트인 검은 구슬 30개를 모아 퀘스트를 완료하고 저는 당당히 페이지로 전직했습니다.
페이지의 상징 위협 스킬을 찍으며 오늘의 여정을 마칩니다. 영매소로 시작해 페이지가 되기까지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편집이 처음이라 정말 오래 걸렸지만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즐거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제 유튜브 구독자 수가 제 레벨보다는 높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30에서 50레벨 전사의 첫 전성기 카니발을 통한 성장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